반갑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이 있습니까? 사석에서 혹은 여행 중에 지인들로부터 오카리나를 배우는 나에게 오카리나 연주 한번 해줄래? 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 제의에 선뜻 연주한 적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적게는 6개월, 1년 그 이상 오카리나를 연주했음에도 불구하고 쉽게 남 앞에서, 친구 앞에서 연주한 적은 그렇게 많지를 않을 겁니다. 실제 이 오카리나는 다른 악기에 비해서 여러 가지 장소적인 제약은 참 적습니다. 어디서나 연주가 다 가능한 악기입니다. MR이 있든지 없든지 다 가능한 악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연주한 경험은 적을 겁니다. 나만의 레퍼토리, 달리 표현하면 어떤 곳에서 어떤 악기로 어떤 곡을 효과적으로 연주할 것인지에 대한 아마 얘기일 겁니다. 오늘은 특별히 산과 들에서 혹은 여행 중에 혹은 캠핑지에서 혹은 공원에서 쉽게 외워서 연주할 수 있는 효과적인 두 곡을 소개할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인들로부터 연주의 부탁을 받았을 때 요 두 곡 정도는 할 수 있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두 곡 외에 야외에서 어울리는 곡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 곡 외에 또 어울리는 곡을, 내 스타일에 맞는 곡을 찾을 때 이런 기준으로 한번 골라보는 게 어떠실지 한번 제가 제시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반드시 외워서 연주할 수 있는 두 곡 정도. 야외는 보고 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될 겁니다. 계획된 버스킹이나 이런 프로그램에 따라 움직이는 어떤 그런 행사 같으면 범인들을 놓고 할 수 있다지만 그 외에 즉흥 연주는 보고 할 수 있는 상황도 못 되고 또 MR을 준비할 수 있는 상황도 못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야외에서 연주하는 것은 예술적으로 뛰어난 연주보다도 외워서 자신 있게 연주하는 것이 아마 더 중요할 겁니다. 두 번째, 야외에서의 연주는 SG 악기로 연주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겁니다. 야외라고 하는 것은 자연 같은 경우에 바람소리, 새소리, 물소리 다 포함될 겁니다. 그 소리를 뚫고 연주되는 악기는 SG 악기가 경험상 가장 잘 어울리는 듯 합니다. AC 악기는 좀 어둡고 공허한 소리가 자연의 소리에 묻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SG 악기로 연주할 수 있는 곡이면 좋고 SG 악기에 더 어울리는 곡이면 더 좋겠죠. 세 번째, 너무 느리지 않는 곡. 누군가가 콧노래로 따라 부를 수 있는 대중적인, 그러면서 MR 없이도 할 수 있는 그런 곡이면 더 좋을 겁니다.
예, 마지막으로 가급적이면은 곡의 내용이 자연이나 추억, 고향 이런 내용이 담겼으면 좋겠죠. 그래서 산, 들, 바람, 강, 추억 이런 것을 노래한 곡이면 더 좋겠죠. 너무 청승맞은 곡은 좀 그럴 겁니다. 그래서 제가 두 곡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김광석의 바람이 불어오는 곳. 제가 밖에서 몇 번 불어봤는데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외우기가 참 쉽습니다. 대부분이 반복이 됩니다. 연주를 할 때 바람이 불어주면 아마 더 분위기가 살 겁니다. MR이 없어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MR이 오카리나 연주에 방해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MR 없이 연주하는 것을 더 권하고 싶습니다. 자, 바람이 불어오는 곳을 연주할 때는 SG 악기입니다. 그래서 입술에서 오카리나 소리가 45도, 90도로 퍼지는 것이 아니라 입술에서 눈 방향으로 약간 위쪽으로 직선으로 보낸다 생각하고 휘파람 불듯이, 오카리나가 아니라 휘파람으로 내가 연주를 한다는 느낌이 들도록 투투투 치면서 잘 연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tonguing을 해도 상관없고 그냥 자신있게 쭉쭉 소리가 뻗도록 연주하면 무조건 감동을 받게 돼 있습니다. 표시된 부분을 참고하시고 정확한 리듬의 표현보다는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쪽으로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tonguing을 안 해야 될 부분, 그리고 비브라토를 해야 될 부분 표시해 두었고, 두 마디 단위로 처음 두 마디는 주제 테마를 빠르게, 그 다음 두 마디는 답을 하듯이 조금만 늦추고 다시 빠르게 그렇게 연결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처음 네 마디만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쉽게 외워서 야외에서 연주할 수 있는 효과적인 곡. 두 번째는 아침 이슬입니다. 악보에 몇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같은 높이 음정들이 많이 나오는데 리듬을 살리기 위해서는 다 tonguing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높은 레, 미에서 음정을 잡기 위해서는 강한 tonguing을 통해서 음정을 생각하면서 연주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phrasing을 지켜서 길게 길게 멜로디가 살아날 수 있도록 연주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부분, 길게 길게 phrasing을 살려서 연주하는 부분, 같은 높이는 다 tonguing을 한다는 것. 중간 이후에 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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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 클라이맥스로 가는 부분, 몇 부분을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산과 들에서 혹은 여행 중에 쉽게 외워서 연주할 수 있는 두 곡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고 나만의 레퍼토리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